누가복음 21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지난 금요일에 제가 거실에서 TV를 틀어놓고 오랫동안 좀 일을 좀 했었습니다. 한 두세 시간 정도 그렇게 거실에서 열심히 뭐를 하고 있었어요. TV를 틀어놓고요. 근데 제가 TV를 계속해서 듣는데 똑같은 뉴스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는데 좀 심하다 싶을 정도로 똑같은 뉴스가 반복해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다른 데 틀어도 똑같은 뉴스가 나오고 있었어요. 그 뉴스는 여러분들이 아시겠습니다만 애들레이드 크로우스라고 하는 AFL, 호주 풋볼 그 팀을 이끄는 감독이 아들의 칼에 여러 번 찔려서 죽임을 당했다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뉴스 전체를 볼 때 애들레이드 AFL 감독이 굉장히 유능하고 참 존경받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많은 동료들뿐만이 아니라 사회의 많은 저명 인사들이 그 감독의 죽음을 애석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사회에서 참 인정받는 그런 인물이 가정불화로 다른 사람의 손이 아니라 그 아들의 손에 의해서 그 살해를 당했다. 참 비극적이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저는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하고 그 이상 이제 관심이 좀 덜 있었었는데 한국 신문을 읽다 보니까 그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 기사를 읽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 기사에 의하면 그 감독 아버지는 풋볼은 너무 사랑하고 풋볼 감독을 위해서 자기 관리가 굉장히 철저하고 최선을 다하고 55세 되신 분이신데요. 이제 그때까지의 자기 성취가 굉장히 훌륭하신 그런 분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26살 된 아들은 이 55세 되신 아버지의 그 성취와 업적과 이 모든 것들을 능가하기에는 이게 너무 높았던 게 아닌가. 뉴스에 의하면 아들은 아버지가 풋볼은 너무 사랑하는데 가정과 자기에게는 그렇지 못한 것에 대한 불만이 있었다고 합니다. 최근 들어서 그 아버지도 이제 아들과 부딪히면서 그 점을 인식을 하고 고치려고 하는 중에 아마 가정 불화가 심해지고 그렇게 해서 큰 비극을 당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아마도 그 점인 것으로 봅니다. 아들은 그 아버지가 주에 50시간 이상 풋볼에는 매달리지만 그만한 관심은 자기에게 덜 주고 있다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아들의 행동이 옳다고 아들의 행동을 변호하려는 것은 전혀 아닙니다. 다만 세상적으로 볼 때 인정받는 스포츠 감독이고 물질적으로도 풍부했겠지만 아들은 제대로 된 사랑을 내가 못 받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제 1년에 한 번쯤 꼭 하는 설교 본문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의 설교를 들으시는 여러분들은 오늘 본문의 말씀의 포인트가 무엇인지가 아마 기억되시리라 생각됩니다. 제가 말씀을 이렇게 전해나가면은 아마 기억이 나실 것 같아요. 자, 그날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헌금하는 것을 보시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보셨다라고 하는 것은 구경했다라는 뜻이 아니라 영어 성경은 워치 또는 observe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관찰하시고 계셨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이 그날 사람들이 헌금하는 것을 관찰하시고 계셨어요. 부자는 와서 많은 헌금을 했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본문에는 그렇게 안 나와 있습니다만 같은 내용이 들어있는 마가복음을 보게 되면 부자는 와서 많은 헌금을 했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어떤 가난한 과부는 와서 얼마를 헌금했어요? 두 렙돈을 헌금을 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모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금액을 어떻게 하셨을까요? 초자연적인 능력을 가지고 그 금액을 안 보여줬는데 아셨는지, 아니면 사람들이 헌금을 하기 전에 금액을 보여주면서 헌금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부자는 많은 금액의 헌금을 하고 가난한 과부는 두 렙돈을 헌금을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한 렙돈의 가치가 얼마가 될까요? 제가 찾아봤습니다. 이제 정확한 가치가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런데 당시 한 렙돈은 하루 품삯의 128분의 1이었다고 합니다.
하루 품삯의 128분의 1. 그렇게 보면 우리 호주 달러로 계산해 보게 되면 한 렙돈은 그래도 1불 또 2불 정도 되지 않겠는가. 근데 성경은요, 그 렙돈이라는 것이 가장 작은 동전의 단위였다고 또 하고 있어요. 동전 가운데 제일 작은 단위였다. 호주 동전 가운데 지금 제일 작은 단위의 동전이 뭐죠? 5센트. 이 5센트 길바닥에 떨어져서 사람들이 안 줍더라고요. <laughs> 저는 주워요. <laughs> 예. 5센트 안 줍더라고요. 내가 5센트 구부리는 <laughs> 그것만 해도 5센트 넘는다 그렇게 생각해서 그런지. 예. 그리스가 지금 유로 경제적 위기를 맞고 있는데요. 유로국이 되기 전에 그리스 자국의 화폐를 썼을 텐데, 그리스가 유로로 합류하기 전에 자국에 썼던 화폐 가운데 제일 작은 단위도 바로 이 5렙타, 렙돈의 복수인, 지금도 그 렙돈이라는 단위를 썼었다 그래요. 5렙돈, 5렙타 썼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제일 작은 동전 단위가 5센트라고 한다면, 제일 작은 동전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좀 전에 봤듯이 한 하루에 임금의 128분의 1이라고 그랬을 때 1불, 2불 뭐 이렇게 생각하면 그 정도도 안 되는 것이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쉽진 않은데요. 자, 가난한 과부의 헌금 액수는 아주 아주 작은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걸 관찰하시고 계셨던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어요? 뭐라고 하셨어요? 3절에 항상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가 중요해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러분, 예수님이 참으로 말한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을 자꾸 이렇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그러셨어요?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여러분, 지금 말씀하시는 예수님 하나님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예? 그 말씀하시는 예수님은 그 헌금을 받으시는 하나님이라고 봐도 틀리지 않습니다. 그 헌금을 받으시기에 마땅한 그 주님께서 헌금을 받으시고 헌금에 대한 평가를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이건 절대적인 평가입니다. 예? 내가 참으로 너에게 말하노니 라고 하면서 뭐라고 그러셨는가 하면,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제일 많이 헌금을 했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평가를 하신다 그래요? 4절 말씀이 있어요. 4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 제가 이 본문을 설교할 때마다 꼭 하던 표현이 있습니다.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예? 사람은 뭘 봐요? 바쳐진 금액이 얼마인가를 봐요. 하나님은 뭘 보신다고요? 바쳐지고 난 다음에 남은 걸 보신다. Man see what is given. God sees what is left. 제가 그 영어 표현을 봤을 때, 와, 참 너무 기가 막힌 정확한 말이다. 사람들은 바쳐진 금액을 보지만 하나님 바쳐지고 남은 금액을 보시고 계시다. 너무나도 정확한 말이에요. 자, 예수님의 말씀을 이 점에 비추어서 다시 풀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여인을 칭찬하신 이유가 뭐예요? 다른 사람들 헌금을 할 때 금액은 크지만 자기의 재정을 희생하는 헌금을 하지 않은 반면에 이 가난한 과부는 어떤 헌금을 했다는 거예요? 금액은 작지만 자신의 모든 재정을 다 희생하면서 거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느니라. 그 헌금에 희생이 있었다. 자, 이 헌금을 받고 계시는 주님께서 그 여인의 헌금이 가장 큰 헌금이다라고 판단하신 근거가 뭐예요? 희생이 있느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진짜 사랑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뭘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희생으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에는 반드시 희생이 따릅니다. 희생은 하지 않으면서, 특히 희생해야 할 때 희생은 하지는 않으면서 사랑한다고 하면 그것이 과연 진정일까요? 아버지가 100 million을 갖고 있는 아버지가 있어요. 100 million. 어마어마한 부자예요. 근데 아버지한테 아들이 한 명 있습니다. 외동아들이 하나 있어요. 외동아들을 끌어안고 아버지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들아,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 너는 나에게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이야 라고 하면서 나중에 줄 때 얼마를 줬을까요? 1 million을 줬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1 million 큰 돈 아닙니까? 예? 아버지는 100 million을 갖고 있는데 하나밖에 없는 아들한테 1 million, 야 이거 큰 돈이야 라고 하면 내가 너를 사랑해 하면서 줬을 때 아들은 뭐라고 느낄까요? 아버지가 과연 나를 진짜 사랑하는가? 아버지에게 남아있는 99 million은 어떻게 된 거죠? 부모님들이 자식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좋은 것들은 몽땅 챙기고 허접한 것들만 자식한테 주고는 아들아, 딸아, 우리가 너희를 정말 사랑해 라고 말하면 자식들이 그것을 그렇게 느낄까요? 이렇게 말하지 않을까요? 아버지, 어머니, 뒤에 숨겨놓은 좋은 것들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나 말고 다른 자식 혹시 있나요?
예. 반면에 아버지 어머니가 나에게 남겨진 유산은 정말 없지만, 근데 자식이 보니까 아버지 어머니가 자기를 위해서 쓰지는 않아요. 좋은 것이 있을 때마다 다 아들에게 딸들에게 준 것을 볼 때 아들과 딸들은 받은 것이 정말 없지만 뭐라고 생각해야 돼요? 와, 정말 아버지는 어머니는 나를 사랑했구나 라고 말하게 되지 않을까요? 즉 사랑한다라고 말하는 그 사람의 사랑이 어디서 그 진정성이 드러나요? 그 사람이 사랑하는 상대를 위해서 과연 희생을 했는지 안 했는지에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이 이 점에 대해서 너무나도 분명해요. 구약성경, 신약성경 전체를 볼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라는 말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예? 성경을 전체적으로 요약하는 한 구절이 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절, 우리가 암송도 했죠? 기억나시나요? 무슨 구절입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 기억나시나요? 어떻게 시작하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그 세상 속에 저와 여러분들이 들어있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이 이처럼 사랑하사. 성경 전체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God is love. 이것만큼 중요한 성경의 가르침도 별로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실 때 우리는 왜 그 하나님의 그 사랑하신다는 말씀이 진짜라고 믿고 그 말씀 앞에 무릎을 꿇게 될까요? 그렇게 말하셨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죠? 제가 오늘 교독문을 읽었을 때 요한일서 4장 9절 10절 말씀 제가 잠깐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9절 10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이걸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한 로마서 5장 8절이 있습니다. 이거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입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고 크게 아멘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로마서 5장 8절.
예, 로마서 찾는데 저 구약 가서 찾으시는 분 안 계시겠죠? 예. 빨리 찾으시는 것도 이것도 필요합니다. 자, 로마서 5장 8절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예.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 사랑하신다 그랬을 때 우리가 그 하나님의 그 말씀 완전 진짜라고 믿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있으신 가장 귀한 것을 희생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희생을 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 여러분들한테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아들을 기꺼이 죄덩어리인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어주시는 희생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들 예수님이 어떻게 했나요? 무자격하고 무능하고 허물과 죄로 죽은 저와 여러분들을 대신 죽어야 하는 그 자리에 기꺼이 가시는 희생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희생하지 않으시고 저 하늘나라 꼭대기에서 예, 와 여기가 좋다, 좋다, 너희들아 얘들아 여기 얼마나 좋은지 아니? 너희들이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여기 올라와라. 나는 너희들을 사랑해. 그 사랑은 누가 느낄까요? 예? 사람들한테 그렇게 말하면 그 사랑은 누가 느낄까요? 굳이 이번에 아버지를 살해했던 아들의 변명을 굳이 받아본다면 아버지는 풋볼을 너무 사랑하지만 아들은 그만큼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한 것이 아닐까요? 아들을 사랑한다고 말은 하지만 아들이 볼 때, 그래서 그 기사를 제가 그 근거에서 하는 말입니다. 그 자세한 뭐 가정의 그 깊은 자세한 내용은 다 모르겠습니다만 그 기사를 근거로 볼 때 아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풋볼은 너무나도 사랑하는데 나는 아버지 아들인데 나는 그 사랑을 내가 못 받고 있어. 거기서 나오는 불만이지 않았을까요? 이 말씀을 준비하는 저 자신도 사실은 찔립니다. 나는 사랑을 말하면서, 저도 사랑을 가르치고 사랑을 말하면서 이런 사랑을 베풀고 있는가? 사랑은 희생으로 안다. 그런 사랑을 가르치고 그런 사랑을 전하면서 저 스스로 그런 희생적인 사랑을 나도 하고 있는가? 그러면서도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기독교가, 저와 여러분들이 속해진 이 기독교가 이 사랑 회복해야 한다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이 점점 약해져 가고 있어요. 이 사랑이 점점 식어져 가고 있습니다. 아마 동물 세계뿐만이 아니라 사람들의 세계에서도 가장 강한 감정이 뭘까요? 가장 강한 감정.
아마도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그 감정이 아닐까요? 예? 예. 어미가 새끼를 사랑하고 보호하는 감정이 가장 강하지 않을까. 제가 얼마 전에 인터넷에서 동영상을 이제 좀 잠깐 본 적이 있는데요. 뭔가 하면 뱀하고 맞서 싸우는 토끼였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어요? 뱀이 토끼의 새끼들을 다 가로챈 거예요. 뱀이 토끼의 새끼들을 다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했습니까? 토끼가 뱀을 향해서 목숨을 걸고 달려듭니다. 일반적으로 볼 때 토끼는 무슨 동물입니까? 무슨 공격력이 있거나 뱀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동물이 아니잖아요. 목숨 걸고 목숨 걸고 뱀에게 달려들어가지고 결국 뱀을 물리치고 새끼를 데려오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동물의 세계에서 우리 쉽게 다 보는 얘기입니다. 어미가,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자식을 보호하는 감정만큼 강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 인간 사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제가 볼 때는 바로 인간 사회에서, 사람들 사이에서 이것마저도 점점 약해져 가고 있지 않은가. 물론 부분적으로 볼 때는 부모님들이 자식을 사랑하는 사랑이 더 커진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더 많은 것들을 베풀고 있는 것 같아요. 목사인 제가 볼 때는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예? 부모님들이 자식을 사랑하는 것도 점점 점점 약해져 가고 있지 않은가. 왜 그렇게 느껴질까요? 희생이 약해요. 희생하는 삶이 덜 보여요. 물질적으로는 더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많죠. 여러분들, 제가 이번에 수련회장 가서요, 제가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 같이 가신 분들, 야, 수련회장, 이 스탠리탑스 수련회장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저와 여러분들이 했을 때 수련회장 생각해보면 꿈의 장소예요. 꿈의 수련회장, 꿈의 장소, 호텔급이 꿈의 장소예요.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수련회 갔을 때 군용 텐트, 소대 텐트 2개 들고서는 다 짊어지고 솥단지 짊어지고 기차 타고 그렇게 하고 수련회 갔습니다. 예? 제가 그 소대 텐트에서 자는데 이게 이렇게 못 자잖아요. 옆으로 자는데 자는데 잠을 자도 잠을 잘 수가 없어요. 너무 비벼대고 그 좁은 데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그래가지고 딴 데 가서 어머니가 이제 밥 해주러 따라다니신 집사님들 있잖아요. 같이 가셨기 때문에 어머니 계시는 곳에 방가로 가서 제가 따로 잤어요. 그런 저희들이 볼 때 지금의 수련회 장소는 이 꿈의 장소예요. 얼마나 많은 것들이 우리 이 세대들에게 전달되어지고 주어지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점점 점점 그 전달에는 희생이 덜 보여요. 지난번에 제가 국제시장이라고 하는 영화 얘기를 했습니다. 주인공의 아버지는 그 딸이 떨어져가지고 거기서 자기가 그 딸을 구하기 위해서 북쪽에 남는 희생을 합니다. 그리고 떨어지면서 그 어린 아들한테 가족을 네가 책임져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아주 굉장히 중요한 부탁을 하죠. 그 어린 주인공은 그때서부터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온갖 희생을 다하지 않습니까? 독일로, 베트남으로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온갖 희생을 다하면서 결국에는 가족을 지켜내는 것을 우리가 영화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희생이 가정을 지키고 사회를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국가를 지켜온 것입니다. 그런 희생이 동반된 사랑만이 진정으로 자식을 변화시키고 가정을 변화시키고 교회를 변화시키고 공동체를 변화시키고 국가를 변화시킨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저만 그렇게 느낀 것은 아닐 거예요. 점점 점점 이 사랑이, 이 희생이 식어져 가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점점 희생을 덜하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아첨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연세 드신 분들한테 아첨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구세대의 삶 속에서 희생이 더 잘 보이고 우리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희생적 사랑이 약해져 가고 있지 않은가. 물질적으로는 풍요해졌지만 우리의 영혼은 그만큼 풍요해지지 않고 있다. 우리 기독교는요, 희생은 없이 말로만 하는 사랑을 가르치고 배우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사랑은, 보여주신 사랑은 말로만의 사랑이 아니었죠. 립서비스가 아니었습니다. 아까도 우리가 묵상했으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사랑한다라고 그럴 때 말로만 하시고 저 하늘 꼭대기에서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니까 여기 좋아, 여기 열심히 해서 올라와 봐, 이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사랑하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 최선을 주셨습니다. 아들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꺼이 내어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는 여러분들, 그 사랑하는 상대를 위해서 최선을 주시고 계시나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우리가 고백할 때, 우리가 남편과 아내를 사랑한다고 말할 때, 자녀들을 사랑한다고 말할 때 최선을 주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 최선은 여러분들의 희생이 담겨져 있습니까? 여러분, 희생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보고 고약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사랑을 어떻게 하셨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사랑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예? 저와 여러분들이 사랑을 어떻게 알았어요? 누군가가 사랑을 가지고 희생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사랑을 알게 된 거예요.
여기가 처음서부터 우리 사랑을 알았어요? 아니요, 누군가가 희생하고 그 사랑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을 알게 된 것이 아닙니까? 그리고 그 근본적으로 쫓아가게 되면, 파게 되면 결국 사랑은 어디에서 시작되는가? 오늘 요한일서 말씀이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사랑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 독생자를 화목제물로 내어주셨다. 사랑은 거기에 있다. 우리 기독교의 사랑은 그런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할 때 말로만 하시는 그런 사랑이 아니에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기꺼이 내어주신 사랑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희생적인 사랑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성품이 고약하다고 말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더더군다나 저 여러분들한테 사랑을 원하신다고 한다면 희생적인 사랑을 원하시는 거예요. 양적으로가 아니라 그 마음 중심에 있는 사랑. 오늘 과부의 두 렙돈을 받으시는 그 예수님, 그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 이 여인이 헌금을 가장 많이 했다 라고 하는 것은 그 여인의 헌금 속에 희생이 담겨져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 사랑은 어떻게 알게 될까요? 말로 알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희생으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하나님 사랑 속에 여러분의 희생이 담겨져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희생하지 않으면 사랑은 커지지 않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사랑을 말할 때 우리가 희생하지 않으면 사랑은 커지지 않습니다. 이 사랑을 커지게 하십시다. 저 여러분들은 이 사랑을 이미 받았고요. 이 사랑의 빚진 자입니다. 이 사랑을 크게 해야 할 사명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요. 시대가 우리를 끌어내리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시대가 우리를 끌어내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사랑을 우리 겪으신 여러분들은 이 사랑을 크게 하는 일에 여러분들이 크게 쓰임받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따라서 할까요? 영어로 먼저 할까요? Love is sacrifice. 예, 사랑은 희생입니다. 따라 사랑은 희생입니다. 예, 이 희생적인 사랑 우리 주님께서 먼저 보여주시는데 희생적인 사랑을 실천하시면서 살아가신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로 하여금 주님의 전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은 어떤 사랑인지 깊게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나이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기꺼이 내어주신 그 사랑을 받은 저희들이 하나님 이 사랑을 베풀 때에도 이 희생적인 사랑을 하나님 아버지 나타내며 커지게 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